네. 오늘 아마 김무열 배우님 함께하고 있는 김무열 배우님을 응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세영 씨가 등장을 하셨습니다. 아, 작은 얼굴에 이 오밀조밀한 느낌 너무 좋죠? 자, 왼쪽부터 포토타임 가져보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네. 아역 배우로 데뷔해서 정말 연기 활동을 열심히 하시는 긍정적인 에너지에 너무 예쁜 이세영 씨. 오늘도 너무 맑은 에너지가 느껴지고요. 손인사, 하트 요청. 아, 너무 좋아요. 오른쪽도 끝까지 보여주시고요. 네. 중앙도 다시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하트 요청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네. 아, 오늘 미소가 천사입니다. 왼쪽도 바라봐 주시겠어요? 왼쪽도 하트를 마음껏. 네. 아, 이세영 씨가 이곳을 밝혀주십니다. 영화 파과 현장에서 이세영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김다솜 씨를 소개하도록.